안녕하세요. KBS 아나운서 홍주연입니다. 저는 오늘 산악연맹이 주최하는 노르딕 워킹 교실에 참가하러 왔습니다. 워킹이면 다 같은 워킹 같은데 노르딕 워킹은 도대체 뭘지 오늘 제가 한번 제대로 배워보고 여러분께도 함께 공유해드리겠습니다.
Bonkers. Boom! Bonkers. Boom! Bonkers. Cool, cool, cool party. This song makes me really happy. Boom! Cool, cool party. Boom! Cool, cool party.
오늘 하는 거는 이제 지금 육십 대 이상 알쓸산잡 노르딕 워킹 교육을 시작을 할 겁니다. 어, 하는데 뭐 어려운 건 없어요. 자, 오늘부터 처음부터 일 단계부터 이 단계, 삼 단계, 오 단계까지 천천히 배우면서 같이 한번 실내에서 잠깐 동영상도 보고, 그 다음에는 그 배수지 가서 실습, 실습도 하면서 같이 산행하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지금 스트랩이라고 합니다. 스트랩. 일반 알파인 스틱 같은 경우는 이제 줄이 있잖아요. 줄이쇠를 껴서 이렇게 잡아서 하잖아요. 얘는 손에다 장갑을 낍니다. 스트랩을 낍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거 빨간 거 있죠? 요 빨간 거를 이렇게 밀면, 여기 밀면 여기 락이 풀려요. 안쪽에. 요걸 눌러서 이렇게 하면은 빠져요. 이 뺀 상태에서 스트랩을 끼셔야 돼요. 자, 뺀 상태에서 스트랩을 끼시고 오른쪽 R이라고 써 있는 거. 왼쪽도 마찬가지로 요 스트랩을 빼서 위로 빼서 손에 끼십시오. 먼저. 자, 이렇게 끼면 보이시죠? 요, 요 부분. 요 부분은 손바닥. 여기 영어 써 있는 부분은 뒤에. 네, 잘 끼셨네요. 다들 잘 끼셨습니다. 다 끼셨으면 요거 여기다 그냥 꽂으시면 돼요. 그냥 딱. 요거 꼈다 뺐다 하는 것부터 먼저 할게요. 일단 그냥, 그냥 밀어주세요. 그냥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해서 그냥 딱 소리 나게 이렇게 해서 이게 떨어지지 않으면 돼요. 네, 이렇게. 네, 이쪽도 마찬가지로 양쪽을 다 끼고. 자, 그럼 이 높이를 어떻게, 어디까지 하느냐? 여기까지 하느냐, 여기까지 하느냐, 여기까지 하느냐 잘 모르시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기준이 이걸 풀러서 이렇게 채웠잖아요. 이렇게 해서 배꼽, 주먹이 배꼽에 오게 이제 맞추시면 돼요. 배꼽에 오게 이렇게 이제 풀른 상태에서 쭉 풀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제 맞으면 높다. 그러면 이렇게 살짝 밀면 되겠죠. 이거 풀른 상태에서는 맞았다 싶으면 채우시면 됩니다. 예. 자, 세팅이 다 됐는지 한번 볼까요? 손 피시고, 자, 만세! 딸려오는지. 딸려와야죠, 당연히. 이게 툭 떨어지면 안 되겠죠. 장착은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 네. 요 상태로 이제 산에 가서 실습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끌기. 끌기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그냥 손 펴서 뒤로 쭉 밀면 됩니다. 이렇게 쭉, 쭉. 팔 이게 아니고 펴서 쭉, 쭉. 팁을 드리면 팔로 하는 운동이기도 하지만 이게 걸을 때 어깨로 걷는 거예요. 어깨로. 어깨로 걷다 보면 폴이 좀 높거나 그러면 어깨가 좀 아파요, 사실. 그럴 때는 조금 낮춰줘요. 어떤 분들은 또 높이는 게 편할 수도 있고 낮추는 게 편할 수도 있잖아요. 어, 자기 몸에 맞게. 기준은 배꼽이라고 기억을 하시고, 자, 끌기 한번 해보실까요? 손을 놓고 팔은 펼친 상태에서 전방 주시를 하고, 자, 십오 도. 아, 우리 아나운서님 자세 좋습니다. 그럼 여기서 한번 아나운서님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우리 자, 한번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끌기 하면서, 자, 쭉 뒤로 손은 핀 상태에서, 자, 뒤로, 뒤로 다시 한번 갈까요? 반대로. 자, 왼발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쉬었다 펴기. 이게 뭐냐면, 이렇게 갔잖아요. 갈 때 지는 거예요. 이렇게 지는 거예요. 지고, 이, 이때, 이때 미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갔다가 쭉 피고, 쭉 피고. 요게 처음 하면 잘 안 돼요. 예, 어려워요. 저도 가끔 가다가 실수할 때가 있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천천히 갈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자. <laughs> 어, 어? 뭐가 잘못했을까요? 이게 쥐었다 폈다 하면 꼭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꼭 뭐 이러는 경우가 있어요. <laughs> 이런 경우가.
틀린 걸 보여드렸어요.
예, 이제, 이제, 이제 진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예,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피죠? 피죠? 자, 쓰리 스텝 합시다. 이거 절대 앞으로 가면 안 돼요. 노르딕은 평지에서는 앞으로 가는 게 아닙니다. 항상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요거 한번 해볼까요? 네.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아까 말씀드렸지만 팔로 걷는 게 아니고 어깨로. 항상 어깨를 이렇게 딱. 그래서 이게 운동이 무슨 운동이다?
전신 운동이다.
전신 운동이다. 예. 잠깐 해도 운동량은 배가 된다. 예. 걷기보다 훨씬 좋다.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시작! 하나, 이렇게 천천히 갈게요. 천천히. 어, 잘하시네요. 손을 뒤로 할 때 이렇게 찍히는 느낌이 있죠? 그때 이제 쭉 미는 거예요. 스틱을 쭉 미는 거예요. 그때 쭉. 그러면은 속도가 빨라지죠. 아무래도. 어깨 하라 그러면 꼭 이렇게 하시는 분 계세요. 이렇게. <laughs> 이러시면 안 되고 왼발이 갈 땐 오른손이 가야 됩니다. 자연스럽게. 가능하면은 팔을 구부리시면 안 되고 펴주시고요. 항상.
오늘 또 어떻게 여기 알고 오셨어요?
아, 복지관에서요? 네, 문자가 왔어요. 모집한다고. 어, 그걸 관심이 있어서 왔어요.
오, 평소에 이 노르딕 워킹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네, 우리 공원에서 하더라고요.
어, 오.
근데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제가 못했거든요. 근데 이게 하고 싶었어요.
네네. 어, 그럼 평소에 이 공원 이런 데 다니실 때 좀 걷기는 많이 하세요?
네, 보통 아침에도 어, 팔천 보 걷고 왔거든요. 공원.
어, 팔천 보요? 하루에 팔천 보 채우기도 어려운데 대단하시네요.
그러면 만 한 이천 보까지 딱 걸어요, 항상.
하루에요? 네. 우와. 오늘 배우신 거 초반인데 어떠세요?
너무 좋네요. 진작 알았으면은 더 좋을 것 같고, 발목에도 참 좋을 것 같고, 네. 그리고 전신 운동이 되네요. 어, 어.
그러니까요.
우리가 걸으면 팔을 굽는다고 생각했는데 안 굽고 딱 뻗고 걷는 이거 정말로 노하우네.
그니까요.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늘 이렇게 노르딕 같이 배워봤잖아요.
네네.
직접 배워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즐거웠어요. 어.
어, 이전에 노르딕이란 거는 좀 알고 계셨어요?
근데 서쳐 듣긴 들었어요. 근데 요번에 이제 내가 한번 경험해 보겠다고 신청한 거예요.
네.
예.
오늘 좋았다고 말씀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좋으셨어요?
네. 아, 내가 그냥 평상시는 막 걸었잖아요. 근데 이건 이제 약간 규칙을 지켜야 되고 내가 모르는 걸 배우니까 좋죠. 칠십 평생 처음이니까 또 이것도.
네.
예.
오늘 배운 것 중에 어떤 게 가장 기억에 남으세요?
쓰리 스텝 그거는 좀 쉬우니까 더 재밌네요.
하나, 앞으로도 이렇게 계속 할 의향이 있으신지?
네, 해야죠. 제가 산을 좀 자주 다녀요. 어, 그냥 걷는 것보다 조금 교육을 받으면 나한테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고 신청을 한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 좋은 시간이었어요.
화이팅!
몸치인 저를 가르쳐 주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이렇게 잘하셨어요, 오늘. 예, 예.
노르딕 워킹 저도 좀 생소한 분야인데 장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걸으면서 운동을 하다 보면 전신 운동도 되고 자세도 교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르신들한테 특히 어르신들이 이제 운동하기에 힘드니까 이런 거 가볍게 같이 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노르딕 워킹이 아직은 좀 생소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널리 널리 보급됐을 때 기대하는 바가 있다면 또 어떤 게 있을까요?
그 이십 대, 삼십 대들이 보통 트레일 러닝이나 뭐 이런 운동을 많이 해요. 액티브한 운동을. 하지만 어르신 같은 경우는 사실은 힘듭니다.
맞아요.
힘들다 보면 아무 데서나 뭐 데크나 공원이나 도로에서나 운동장에서나 할 수 있는 운동 공간이 많다 보니까 되게 좋은 운동이 될 수 있죠. 예. 일단 한번 도전해 보세요. 아주 좋습니다. 운동 최고입니다. 강추합니다.
네, 제가 노르딕 워킹 수업은 다 끝났고 이제 교실에서 CPR 수업도 하고 있다고 하니까 저도 같이 들어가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옮긴 다음에 설치를 해야겠죠. 일단 도착을 하면 현장 확인하는 거예요. 아, 현장이 안전합니다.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빨간 옷 입으신 여자분 일일구에 신고해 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첫 번째.
현장 확인, 안전한지 현장 확인했습니다.
하나, 네.
의식 확인하겠습니다. 괜찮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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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은 모자 쓰신 어르신 일일구 신고해 주시고요. 네, 빨간 옷 입으신 선생님 심폐소생기 좀 갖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무슨 동?
심폐소생 시작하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들죠? 에이, 사람 살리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laughs> 박수! 어.
너무 어려웠어요. 손바닥도 너무 아프고 진짜 열심히 하겠다고 생각했는데 힘이 약하기도 하고 그 타이밍도 중요하고 깊이도 중요하고 위치도 중요해서 신경 쓰기 좀 많아가지고 좀 자주 너튜브를 보든 좀 인지를 많이 하고 있어야 현장 실제 상황에서 바로바로 나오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 사람 살리는 일이 이렇게 어려운 일이구나 좀 깨달았고 아, 막상 또 이런 진짜 응급 상황 생기면 잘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도 조금은 됩니다.
한번 해보시겠다. 해보셔요. 이거 해보시는 거하고 안 해보시는 거하고는 좀 차원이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아, 의식 확인 먼저. 의식이 있는지 없는지. 의식. 네.
여러분들도 저처럼 당황하지 마시고 바로바로 실생활에 쓰실 수 있게 좀 공부 미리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쉽지 않네요. 아파요, 아파.
이거 신고.
어르신, 괜찮으세요? 정신 한번 차려보세요. 괜찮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저희가 오늘 직접 심폐소생술 CPR 해봤잖아요. 어떠셨어요?
막상 잘할 것 같았는데 부딪히면은 당황할 것 같아요.
음, 어떤 점이 가장 어려우셨어요? 직접 하시는데?
내가 이거를 분명히 쉬었는데 정신이 <laughs> 없어가지고 개수를 제대로 못 쉬었어요.
맞아요. 아, 어려웠어요.
어, 왜냐면은 환자하고 이렇게 부딪히면은 막상 알고 있는 지식도 제대로 사용 못할 것 같아요. 어, 근데 자꾸 연습을 해보든가 어, 실습을 해봐야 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음. 네. 다음에 또 기회가 오시면 그때도 또 다시 연습하실 거죠?
또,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오늘 대한산악연맹이 주최한 노르딕 워킹 교실에 참여해서 노르딕 워킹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폴도 써보고 어깨도 써보니까 참 새롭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확실히 전신 운동은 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요. 또 씨피알도 같이 배웠잖아요. 제가 앞으로 노르딕 워킹 할 때 혹시 응급 상황이 생기면 그때 또 이렇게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걸 배우지 않았나 하는 마음에 좀 뿌듯하기도 합니다. 노르딕 워킹 재밌으니까요. 다 같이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